우리 이용익 집사님 오실 때마다 그냥 오시지 않고 또 이런 아주 맛있는 떡을 준비해 주시고 또 뭐 마실 것도 준비해 주셨어요. 하나님께 축복해 주시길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한번 해보세요. 다 내게로 오라. 대구에 있는 어느 대학교에서 젊은 교수님이 철학 강의를 하게 됐어요. 철학과 강의를 하는데 누가 인생을 이렇게 말했다, 누가 인생을 저렇게 말했다 하면 유명한 사람들의 인생관을 쭉 소개하는데 한 학생이 손들었어요. 교수님, 다른 분들의 인생에 대해서 말씀하지 마시고요. 교수님 인생관이 뭔가, 사는 게 뭔가를 좀 얘기해 주세요. 아, 그렇게 이제 학생이 질문하더래요. 근데 자기가 자기 인생을 가만히 생각하니까 정리된 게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뭐 이런 책 저런 책 공부한 거 가지고 정리해가지고 한 학기 동안 교수 생활하는데 인생은 이것이다. 그걸 얘기할 만한 자신이 없었어요. 아, 근데 이 젊은 교수님이 또 아주 마음에 심지가 있었는지 그 방학 때 사표를 딱 쓰고 나도 인생이 뭔가를 알고 싶다 해가지고 서울로 올라왔어요. 여름이 한참 더울 때 옛날에 아스케키통 있죠? 아스케키통에다 아스케키를 딱 집어넣고 만리동 언덕 위에 고개 위에 앉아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이리 오세요. 아스케 하나 드세요. 사는 게 뭡니까? 인생이 뭡니까? 왜 사는 겁니까? 하면서 서로 이제 대화하고 보내는 그런 인생을 살았어요. 그들은 어느 날 아주 아주 뜨거운 태양빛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어느 젊은 청년이 니아까를 하나 끌고 언덕으로 올라오더래요. 너무너무 참 무겁고 힘들어 보여서 이리 오세요. 그랬더니 앞으로 왔어요. 니아까를 놓고 앞으로 왔길래 아이스케이크를 주면서 하나 드세요 하는데 니아까 안을 보니까 책이 몇 권 있더래요. 그 책을 보니까 이 철학과에서 공부하는 전공책이에요. 철학과만 다니는 학생들만 아는 책을 끌고 오더래요. 아니, 박형, 이 책이 어디서 났어? 아니, 이 책을 아시오? 아, 그래서 소개를 했어요. 나는 어느 대학교 철학과를 나오면서 교수 생활하다가 여기 올라온 사람이, 아, 저는 서울대학교 철학과를 졸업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서로 인사를 했어요. 박형, 김형 해가면서 이제 인사를 하고 둘이 앉아서 얘기하다가, 자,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다 뜻 있는 거니까 우리 막걸리 한잔하러 대포집에 갑시다. 그러니까 둘이 가서 이제 막걸리 한 잔씩을 기울이면서 얘기를 나누었어요.
김형, 나는 말이죠, 인생의 주인을 만나고 싶은데 인생의 주인이 누군지 모르고 이렇게 내가 그냥 수레에다가 책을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 박형, 나도 인생의 주인인 줄 모르고 나 사표 쓰고 서울에 올라와서 아스키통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 앞으로 인생의 주인을 만납시다. 이제 브라보 하고 이제 술을 먹고 헤어졌어요. 그 이후에 그 김영이라는 교수 사표 낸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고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님이 됐어요. 할렐루야. 예수 주인을 만난 거예요. 예수 주인을. 그렇게 세월이 흘러 흘러 한 이십오 년 정도 흘렀는데 어느 날 저 동대문 운동장, 동대문 문화 그쪽 있죠? 동대문역 다음에 거기를 지나가는데 어떤 사람이 소주병을 들고 비틀비틀 거리면서 왔다 갔다 하는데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에요. 아, 생각을 더듬고 더듬고 봤지만 이십오 년 전에 만리동 골, 언덕에서 뭐 박형 김형 하면서 막걸리 좀 먹으면서 인생의 주인을 만납시다 했던 서울대 출신 철학가 그 학생 졸업생이었어요. 가까이 갔어요. 박형, 난 누군지 모르겠어 했어요. 눈을 깜빡깜빡하면서 한참 봐서 어디서 많이 봤는데 나 옛날에 박형하고 같이 막걸리 먹고 인생의 주인을 만납시다 하면서 같이 나누었던 김형이요. 그래서 내가 물어봤답니다. 이 목사님이 된 분이 물어봤어요. 박형, 어떻게 인생의 주인을 만났어? 아, 아직도 못 만나고 이렇게 내가 방황하고 있고 술 먹고 사는 거예요. 김형은 만났어? 그러더래요. 아, 박형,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을 만났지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인 걸 깨닫고 내가 이렇게 변화받고 목사까지 됐어. 야, 참 좋겠어. 박형도 예수님 믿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시오. 그러면서 전도하고 헤어졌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주인 없이 사는 강아지같이 사는 겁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 주인 앞으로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이 우리 인생을 이렇게 볼 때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나그네로 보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짐을 지고 수고의 짐을 지고 죄의 짐을 지고 무거운 짐을 지고 지금 인생의 길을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짓는 죄 가운데 죄의 짐이 얼마나 무거운 거예요. 저주의 짐이 우리가 지고 가야 될 짐입니다. 나중에는 이 세상을 떠나는 죽음의 짐을 지고 지금 죽음을 향하여 걸어갑니다. 마귀란 놈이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고통받게 하면서 마귀에게 시달리면서 사는 저주의 인생, 고통의 인생을 지고 지금 살아갑니다. 저와 여러분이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서 지옥이라는 데를 가게 되는 무서운 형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불쌍한 인생들을 보시고 예수님이 다 내게로 오라. 한번 합시다. 다 내게로 오라. 우리는 다 오라고 할 수 없잖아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다 내게로 오라고 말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만 이 말씀하셨어요. 석가 선생이 다 오라고 그랬습니까? 공자 선생이 다 오라고 그랬습니까? 맹자 선생이 오라고 그랬습니까? 저도 못하고 여러분도 못해요. 근데 예수님은 다 오라, 다. 이 지구상에 인구가 얼마인 줄 아세요? 칠십구억이 산대. 칠십구억. 그리고 아담과 하와 이후로 지금까지 살아왔다가 가신 분이 얼마나 많겠어요. 앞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도 이 세상이 존재하는 한 얼마나 많은 후손들이 생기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얼마나 능력이 많으시고 얼마나 가슴이 넓은지 다 내게로 오라. 우리 예수님에게로 달려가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한테 가면 예수님이 여러분을 괴롭힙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고통스럽게 합니까? 예수님이 쉬게 하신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평강을 주시고 안식을 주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 인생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도록 복되게 만들어 주겠다 약속했습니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예수 믿는 사람은 최고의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복 있는 사람임을 감사합시다. 자, 우리 옆에 분들 인사합시다. 우리는 복된 사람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저희들을 불러서 예수님이 오라 하셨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 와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찬송 부르고 은혜 받고 기쁨을 누리고 평강을 누리고 사랑을 받고 영생을 얻고 천국의 시민 된 걸 감사합시다. 아무나 예수님 믿는 게 아니죠? 제 친구는 사십 년 동안 전도했는데 지금도 교회를 안 나가요. 나갈 것 같은데 안 나가고 나갈 것 같은데 안 나가고. 어떨 때는 두드려 펴고 싶더라고요. 예? 근데 여러분도 어떻게 그냥 이렇게 오시잖아요. 와, 이거 얼마나 큰 복입니까? 여기 계신 분들 끝까지 예수님 믿으시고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도 예수님을 다 믿는 복된 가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 전라북도 어, 부안에 한 학생이 가난하게 살고 있었어요. 근데 몸이 약해가지고 삐짝 말라가는데 어느 날 콜록콜록 하더니만 입에서 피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옛날에 육이오 끝나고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얼마 다 가난했어요. 아, 그런데 보건소 가서 이제 검사를 맡아보니까 어? 폐결핵 삼 기가 났다어요. 그 당시 폐결핵 삼 기는 거의 다 죽는 겁니다. 아, 얼굴이 허해가지고 피를 쏟으면서 말라가지고 학교도 못 가고 세상 친구도 못 만나고 놀지도 못하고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질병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누워가지고 한숨을 쉬는데 같은 반에 있던 예수님 믿는 친구가 오랫동안 학교를 안 나오는 그 친구 집에 찾아왔어요. 학교 끝난 다음에 찾아와가지고 와서 보니까 이게 곧 죽을 것 같더란 말이에요. 응? 말라가지고 피를 쏟으면서 말도 못하는데, 그래서 예수 믿는 친구가 한마디 했어요. 너 아무래도 죽을 것 같구나. 어떻게 하니? 너 죽게 되면 그래도 천국에라도 가야지. 천국 가자. 우리 교회 나가자. 내가 이번 주일날, 일요일날 내가 열 시까지 너희 집에 올 테니까 간단히 옷 입고 나하고 같이 교회 가서 예수님 믿자. 그런 말을 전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누워가지고 끄떡끄떡 했어요. 주일날 이 친구가 열 시쯤 왔어요. 양말을 신겨주고 바지를 입혀주고 이도도 입혀주고 어깨 동무하면서 그 친구가 다니는 교회를 따라갔어요. 저 뒤에 마치 둘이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이 그날따라 설교 이 말씀을 하시더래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여러분, 아무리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지고 가더라도 오늘 예수님께로 다 나아갑시다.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건강도 주시고 평안도 주시고 기쁨도 주시고 영생도 주시고 천국을 주십니다. 우리 다 같이 예수님께로 나갑시다. 고통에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열여덟 살 먹은 폐병 삼기 그 학생은 처음으로 교회 갔습니다. 처음으로 설교 들었습니다. 처음으로 이 찬송가를 들었습니다. 눈물이 갑자기 주르르 흐르면서 이런 마음이 생기더래요. 야, 나에게 오라는 분이 있구나. 나를 부르는 분이 있구나. 그래서 그날 첫날 가서 은혜를 받았어요. 야, 내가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고 나를 오라는 그분을 만나면 되겠구나. 친구한테 물어봤습니다. 이 교회 언제 언제 모이니? 나도 오면 되는 거니? 이 친구가 주보를 보고 다 설명했어요. 새벽기도, 수요예배, 금요기도회, 주일날 오전 예배, 오후 예배. 그래서 이 친구는 희망을 안고 새벽기도를 육 개월 동안 매일매일 나갔어요. 가서 찬송 배우고 설교 듣고 기도를 하면서 회개하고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 은혜로 폐결핵 상기가 깨끗이 나와버렸어요. 깨끗이 낫고 그 다음에 졸업을 하고 신학대학을 가고 목사님이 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천국에 가셨어요. 오늘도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여러분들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예수님한테 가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누구를 만나고 누구를 찾아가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지만 예수님은 여러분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맡아주시고 주님이 여러분의 안식과 평강과 영생과 천국의 복을 줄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우리들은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 사랑하신 성경에 쓰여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하시고 나의 죄를 나 하늘 문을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 날 사랑 성경에 쓰셔 내가 연약할수록 내가 연약할수록 좋으시여 높은 높은 보좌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 성경에 쓰여 세상 사는 동안에 세상 사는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갑시다. 날 사랑 날 사랑 날 사랑 날 사랑하시 날 사랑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사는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갑시다. 날 사랑 날 사랑 날 사랑 날 사랑하신 성경이 쓰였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기도할 때 진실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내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오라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예수님 마음을 활짝 엽니다. 내 마음속에 오시옵소서. 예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깁니다.
평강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안식을 주시고 사랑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예수님과 함께 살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우리.